환자복을 입은 남자가 엄청난 금액의 돈을 자루에 옮겨 담습니다.
사장님 5년 만에 고향인데 정말 그 복장으로 형제분들을 만나실 겁니까?
부모님 일찍 돌아가시고 나한테 가족이라고는 형제들밖에 없어요. 그래도 무작정 도와주는 건 아닌 것 같아서 형제들을 간단히 테스트해볼 생각입니다. 볼일 끝나는 대로 내가 연락할게요.
알겠습니다.
그렇게 비서는 떠나고 잠시 뒤 누나는 꾸중물을 뿌려버리고 남자는 강에 빠져버립니다.
저리 안 꺼져?
그 모습이 재밌는 듯 여자는 웃기 시작하고 남자는 힘겹게 물 밖으로 걸어나오고
진짜 어이가 없네. 내가 왜 이렇게까지 화내는 줄 알아? 혹시나 네가 진짜 성공할까? 그러면 내 인생도 바뀌지 않을까 기대한 게 너무 미련하고 바보 같아서야.
누나, 지금은 상황이 안 좋지만 나 이 병만 고치면 정말 성공할 자신 있어. 1,000만 원이면 수술할 수 있대. 나 믿고 한 번만 도와줘. 누나 꼭 보답할게.
아파서 수술해야 된다는데 누나가 너한테 1,000만 원 못 빌려주겠니? 근데 너도 내가 성공할 때까지 기다려. 지금 줄 수 있는 건 이 동전밖에 없거든. 당장 안 꺼지면 우리 집 맹견한테 물릴 줄 알아?
남자가 쉽게 떠나지 못하자 화가 난 누나는 맹견을 부르고 남자는 덩치에 겁을 먹습니다.
앞으로 얼굴 볼 일 없을 거야. 알았어?
남자는 실망한 채 아파트에 살고 있는 여동생 집으로 향하고 오래 걸어 다리가 아팠던 남자는 잠시 앉아서 쉬게 되는데 때마침 지나가던 동생이 남자의 발에 걸립니다.
설마 오빠야? 오빠 꼴이 왜 이래? 옷은 왜 그렇고 어디 아픈 거야?
부끄럽지만 사실 이번에 오빠 회사가 망해버렸어. 그 스트레스 때문인가 병까지 걸려버렸는데 수술비마저 부족한 상황이야. 방금 누나한테 돈 빌리러 갔더니 오빠를 쫓아내더구나?
그게 정말이야? 형제끼리 언니 정말 너무했다. 얼마나 안 좋은 거야? 수술비가 얼만데?
1,000만 원 정도.
내가 줄게. 걱정 마, 오빠.
고맙다. 오빠가 금방 갚을게.
계좌 그대로지. 지금 보낼게.
미진아, 1,000원이 입금됐는데?
그러자 여동생이 미친 듯이 웃기 시작하고
내가 미쳤어? 망한 사람한테 돈을 주게? 병원비 줄 돈 있으면 내 가방을 하나 더 사겠다. 죽는 것도 아닌데 본인 수술비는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.
그렇게 남자는 다시 걷기 시작하고
너 태훈이 아니야? 맞네. 너 상태가 왜 이래?
사업 망하고 형제들한테 수술비 1,000만 원 빌리러 왔어.
그래서 빌렸어?
당연하지. 나 완치되면 한 잔 먹자, 친구야.
남자는 친구에게 거짓말을 한 채 돌아서서 마지막으로 막내 동생 집으로 향합니다. 하지만 누나들에게 연락을 받은 동생은 형을 보자마자 문을 닫아버리고 이번엔 말도 꺼내보지 못한 채 또 한 번 돌아섭니다. 테스트 결과에 남자는 망연자실하고
사장님.
형제들에게 나눠주려고 샀던 부동산들 다 처분하세요.
알겠습니다.
비서는 떠나고 남자에게 아까 만났던 친구가 찾아오는데
한수야, 여긴 어떻게?
뭘 어떻게 해야 임마. 너 예전부터 고민 생기면 여기 자주 왔잖아. 여기 있다. 1,000만 원.
못 빌린 거 어떻게 안 거야?
서울 사람 되더니 그새 다 잊었나 보네. 우리가 몇 년 친군데 네 표정만 봐도 다 알거든?
정말 고맙다, 친구야. 근데 나 사실 엄청 크게 성공했어. 이 돈들 전부 너한테 주고 싶어. 아무 소리 말고 받아주라, 친구야. 이번에 가족이라고 다 같은 가족이 아니란 걸 뼈저리게 깨달았어.
우울한 얘기는 잊지 마고 아픈 거 아니면 한잔 해야지.
두 사람의 우정이 보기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